안녕하세요, 쯔양입니다. 유월 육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빨간 날이라서 쉬는 날로만 생각하진 않으시죠? 바로 현충일입니다. 학교 다닐 때 열 시에 사이렌 소리가 나면서 묵념을 울리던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. 여러분들 또 그런 거 기억 안 나세요? 유월은 국가보훈의 달이라고 표 포스터 그림 그리기 대회 같은 거 글짓기도 하고, 저도 그때 당시에는 선생님이 시켜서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특별한 기회로 유월 육일 국가보훈의 달을 알리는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엄청 큰 이 탑은 공군 창군 육십 주년 기념탑이에요. 대한민국 공군 최초 비행단이 위치했던 곳을 기념하기 위한 곳입니다. 육이오 전쟁같이 나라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이렇게 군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평화로운 세상에 이렇게 자유롭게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이 비행기 씨 사십칠 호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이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환국할 때 타고 오신 비행기입니다. 다가올 유월 육일 현충일, 그리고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 전쟁기념일, 이런 날들을, 이런 분들을 더 많이, 더 자주 기억해드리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음. 현충일에는 우리 모두 태극기를 조기 게양하여 나라를 위해 희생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하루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